안녕하세요, 청취자분. 응급구조학 공부하고 계시면 오늘 이야기가 정말 중요할 텐데요. 바로 응급환자 2차 평가의 아주 핵심적인 부분, 신체 검진에 대해서입니다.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관련 교재 내용 일부고요. 이번 시간에는 단순히 이 신체 검진의 네 가지 기술, 뭐 시진, 촉진, 타진, 청진 이런 방법을 아는 걸 넘어서요. 왜 이 검진들이 필요한지, 또 어떤 마음으로 환자에게 다가가야 할지, 그리고 실제 현장에서 이걸 어떻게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지 좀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이 응급 현장의 필수 기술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선 그 실제 검진 기술에 들어가기 전에요. 환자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중요하다고 이 교재는 강조하고 있어요. 사실 뭐 병원 가는 것만으로도 긴장되잖아요. 근데 응급 상황에서 갑자기 낯선 사람이 와서 몸을 만지고 검사한다. 그러면 환자는 당연히 불안하고 두려움을 느끼겠죠.
네, 자신이 노출된다거나 상처받기 쉬운 상태라고 느끼거나 아니면 검사 과정이 아플까 봐 걱정하는 마음이 커진다고 해요. 네, 맞아요. 바로 그 지점에서 이 응급구조사의 역할이 정말 중요해지는 거죠. 환자의 그런 불안감을 먼저 이해하고 그걸 좀 줄여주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동시에 나는 당신을 도울 수 있는 전문가다, 이런 자신감 있잖아요. 그리고 능숙함, 이걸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단순히 뭐 친절한 걸 넘어서서 체계적으로 환자 문제를 파악하고 또 능숙하게 검진을 진행하는 모습을 보일 때 환자는 비로소 좀 안심하고 몸을 맡길 수 있게 되거든요. 자료에서도 언급하듯이 적극적으로 환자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또 안정감을 주는 목소리 톤, 그리고 부드러운 몸짓이나 때로는 손을 살짝 잡아주는 것 같은 거, 이런 세심한 접촉이 환자의 긍정적인 반응을 이끌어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검진할 때 매번 그냥 즉흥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만의 어떤 일정한 순서나 방식을 딱 정해두는 게 중요하다고 하네요. 뭐랄까, 비행기 조종사 체크리스트처럼요.
네, 맞아요.
이렇게 하면 좀 서두르거나 당황스러운 상황에서도 중요한 검진 항목을 빠뜨리지 않을 수 있다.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그 체계성이 단순히 실수를 줄이는 걸 넘어서 법적인 보호장치가 될 수도 있어요. 교재에서도 이 점을 짚고 있는데요. 항상 일관된 방식으로 검진했다는 기록. 이게 나중에 혹시 문제가 생겼을 때 응급구조사가 필요한 평가를 누락하지 않았다는 아주 중요한 근거가 될 수 있거든요. 물론 아이를 검진하거나 뭐 특수한 상황에서는 순서나 방법을 좀 바꿔야 할 때도 있겠지만요. 그럴 때조차도 기본적인 틀 안에서는 일관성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결국 이 체계적인 접근은 환자의 안전, 그리고 응급구조사 자신 모두를 지키는 방법인 셈이죠.
현장에서는 근데 때로 보기 힘들거나 아니면 냄새 같은 것 때문에 객관적인 판단이 좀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도 있을 수 있다고 해요. 예를 들면 아주 심각한 욕창을 본다거나 아니면 정말 견디기 힘든 냄새가 나는 경우처럼요.
네, 그렇습니다.
결국 이런 능숙함과 침착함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건 아니고요. 수많은 임상 경험 그리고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교재가 강조하는 핵심은 어떤 상황에서도 응급구조사 자신의 어떤 불안감이나 당황스러움 이런 걸 환자가 눈치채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환자에게는 언제나 안정적이고 전문적이고 또 자신감 있는 모습만 보여줘야 합니다. 네, 그래야 환자가 자기의 가장 개인적인 부분까지 드러내고 검진받는 것에 대한 그런 본능적인 두려움 있잖아요. 이걸 극복하고 협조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신체 검진의 네 가지 핵심 기술이죠. 시진, 촉진, 타진, 청진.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진, inspection, 즉 보는 것인데요. 근데 그냥 쓱 훑어보는 게 아니라 정보에 근거한 관찰이라고 정의하네요. 환자를 처음 만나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환자 정보를 얻는 내내 계속되는 과정이라고 합니다.
네, 단순 관찰이 아니라 거기서 의미를 찾는 과정이죠. 환자의 의식 수준은 어떤지, 뭐 명료한지, 졸린 듯한지, 혼란스러워하는지 같은 거요. 그리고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바로 누워 있는지, 아니면 숨쉬기 편한 자세를 막 찾고 있는지, 특정 부위를 감싸고 있는지 등등. 또 호흡 양상은 편안한지 아니면 막 힘들여 쉬는지, 피부색은 창백하거나 푸르스름하지 않은지, 또 눈에 띄는 상처나 기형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아주 면밀히 살펴야 합니다. 이 첫인상만으로도 신경계, 근골격계, 호흡기계 등에 대한 중요한 초기 단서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대화를 나누고 검진하는 동안에도 계속해서 환자의 표정 변화나 의식 상태 변화 같은 걸 관찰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효과적인 시진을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일단 충분히 밝은 조명 아래서 서두르지 않고 시간을 좀 들여서 관찰해야 하고요. 또 혹시 내가 놓치고 있는 건 없을까 하는 탐색적인 호기심, 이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맞아요. 물론 환자의 프라이버시는 존중해야겠지만 검진에 필요한 부위는 또 충분히 노출시켜야 하고요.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겉으로 명확히 드러나지 않는 그런 미묘한 단서를 찾아내는 관찰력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를 들어 심한 내부 손상이 있어도 초기에는 피부에 멍이 뚜렷하지 않을 수 있다, 이런 점을 염두에 둬야 하는 거죠.
맞습니다.
자, 관찰을 통해 정보를 얻었다면 다음 단계는 촉진, palpation입니다. 말 그대로 만져보는 것이죠. 손의 감각을 이용해서 신체 내부 구조물의 크기, 모양, 위치를 파악하고 더 나아가서 온도, 습기, 피부의 질감, 비정상적인 움직임이나 떨림 같은 걸 감지하는 기술입니다.
네. 촉진을 통해서는 피부 밑에 어떤 종괴, 그러니까 덩어리나 부종, 부기 같은 거요. 그리고 누르면 아픈 압통점, 또 근육의 긴장이나 경직, 그리고 뼈 부러진 곳에서 느껴지는 연발음이라고 하죠. 뼈 마찰음, 크레피투스, 이런 것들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연발음이 느껴진다는 건 골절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강력한 신호가 되는 거죠.
숙련된 구조사는 촉진만으로도 방광이 차 있는지 간이 부어 있는지 이런 것까지 파악하기도 합니다. 손의 부위별로 민감한 감각이 좀 다른데요. 손가락 끝은 미세한 질감이나 형태, 크기를 느끼는 데 좋아서 림프절이나 작은 종괴를 확인할 때 유용하고요. 손바닥은 진동을 감지하는데, 그리고 피부가 얇은 손등은 온도 변화를 감지하는 데 더 효과적입니다.
아, 그렇군요. 촉진에는 가볍게 누르는 표재성 촉진하고 좀 더 깊게 누르는 심부 촉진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자료에서는 반드시 표재성 촉진을 먼저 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갑자기 깊게 누르면 환자에게 불필요한 통증을 주거나 근육을 긴장시켜서 오히려 검진을 방해할 수도 있으니까요.
네, 맞아요.
가벼운 촉진은 피부 표면에서 한 1cm 정도 깊이로 부드럽게 눌러보는 방식이라고 하고요.
네, 가벼운 촉진으로 일단 전반적인 상태랑 압통 부위를 확인한 다음에 필요한 경우에만 심부 촉진으로 넘어갑니다. 복부 장기나 좀 깊은 곳의 덩어리를 확인할 때 주로 사용하는데 보통 한 손 위에 다른 손을 겹쳐서 약 4cm 깊이까지 조심스럽게 압력을 가하는 방식이죠. 이것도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기술적인 부분 외에도 환자를 배려하는 태도가 중요해요. 차가운 손으로 갑자기 만지면 환자가 놀라거나 근육이 긴장할 수 있으니까 손을 미리 좀 따뜻하게 하고 손톱은 짧게 깎는 게 기본이고요. 그리고 촉진하는 동안 환자의 표정 변화나 움찔하는 반응 같은 비언어적 신호 있잖아요. 여기에 매우 주의 깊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의식이 없는 환자라도 통증 자극에 얼굴을 찡그리거나 특정 자세를 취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 기술은 타진, percussion입니다. 몸의 특정 부위를 가볍게 두드려서 발생하는 소리의 특성 변화, 이걸 통해서 내부 조직의 상태를 평가하는 방법이죠. 자료에 따르면 두드릴 때 생기는 진동이 피부 아래 한 4에서 6cm 정도 깊이까지 전달돼서 소리를 만들어내는데 이 소리가 내부 조직의 밀도에 따라 달라진다고 합니다. 공기가 많으면 좀 울리는 소리가 나고 액체나 단단한 조직이 있으면 둔탁한 소리가 나는 원리죠.
네, 맞습니다. 이 소리의 차이를 아는 것이 임상적으로 매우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정상적인 폐는 공기가 적절히 차 있어서 공명음, resonant라고 하는 약간 울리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런데 만약 기흉, pneumothorax처럼 폐의 공기가 비정상적으로 많이 차거나 폐기종이 심하면 훨씬 더 크게 울리는 과공명음, hyperresonant가 들리게 되죠. 반대로 폐렴으로 염증 삼출물이 차거나 혈흉, hemothorax로 피가 고여 있다면 공기 대신 액체가 차 있는 상태니까 둔탁음, dull이라고 하는 먹먹한 소리가 들립니다. 이 소리만으로도 응급 상황에서 폐의 심각한 문제를 감별하는 데 큰 단서를 얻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양쪽을 비교하면서 타진하는 게 핵심입니다.
네, 대칭되는 부위를 번갈아 두드려 보면서 소리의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야 비정상 소견을 놓치지 않을 수 있어요.
타진 방법에는 직접, 간접, 주먹 타진 뭐 몇 가지가 있는데 임상에서 가장 흔하게 쓰이는 건 간접 타진법이라고 합니다. 보통 검진하지 않는 손의 가운데 손가락 끝마디를 검진 부위에 평평하게 밀착시키고 다른 손 가운데 손가락 끝으로 그 손가락의 원위 지절간 관절, 그러니까 손톱 바로 아래 관절 부위를 손목 스냅을 이용해서 가볍고 빠르게 톡톡 두드리는 방식이죠.
네.
가슴을 타진할 때는 손가락을 갈비뼈와 나란히 두는 게 아니라 갈비뼈 사이에 평행하게 놓아야 뼛소리가 아니라 폐 조직의 소리를 제대로 들을 수 있다고 하네요.
네, 그 방식이 가장 표준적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좀 현실적인 어려움이 있어요. 이 타진음이라는 것이 사실 상당히 미묘한 소리 변화인데 구급차 안이나 시끄러운 사고 현장 같은 소음 환경에서는 이 소리를 제대로 듣고 구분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입니다.
아, 그렇겠네요.
네. 따라서 평소 조용한 환경에서 정상인의 가슴이나 복부를 타진해 보면서 정상적인 공명음, 또 복부의 고창음, 팀파니 같은 소리가 어떤 건지 귀에 충분히 익숙해지는 연습이 필요해요. 교재에서 제안하듯이 집 벽에 속이 빈 부분하고 기둥이 있는 단단한 부분을 두드려 보면서 소리 차이를 느껴보는 것도 감각을 익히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기술, 청진, auscultation입니다. 청진기를 사용해서 몸 내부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소리, 그러니까 폐의 호흡음, 심장 박동음, 장이 움직이는 소리, 장음이라고 하죠. 그리고 때로는 혈관에서 나는 비정상적인 소리 등을 듣는 기술입니다. 자료에서는 이 기술이 네 가지 중에 숙달하기 가장 어려울 수 있다고 언급하네요.
그 이유가 청진으로 듣는 소리들이 정말 매우 작고 미묘하기 때문이에요. 특히 응급 현장이나 이송 중인 구급차 내부의 소음은 청진을 더 어렵게 만들죠. 상기도 폐쇄 시 들리는 협착음, stridor처럼 크고 특징적인 소리가 아니라면 정상호흡음이나 심장음, 병적인 잡음 등을 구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조용한 환경을 만드는 게 중요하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울 때가 많죠. 청진기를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주의사항이 있는데요. 차가운 청진기 헤드를 바로 피부에 대면 환자가 놀랄 수 있으니까 손으로 약간 데워서 사용하고요. 피부에 완전히 밀착시켜야 소리가 새지 않습니다. 벨형은 가볍게 대고 다이아프램, 판막형은 약간의 압력을 주어서 밀착시키고요. 청진기 튜브가 옷이나 다른 물체에 스치면 잡음이 발생하니까 주의해야 하고 귀에 꽂는 earpiece가 귓구멍 방향, 즉 약간 앞쪽, 코 쪽을 향하도록 착용해야 소리가 고막으로 제대로 전달됩니다.
청진을 할 때는 단순히 소리가 있다 없다만 확인하는 게 아니라 그 소리의 강도, 즉 크기, 또 높낮이, 고음 저음, 지속 시간, 그리고 소리의 질, 예를 들어 뭐 거친 소리인지 부드러운 소리인지 이런 것까지 파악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폐소리를 들을 때는 정상 호흡음 외에 비정상적인 소리, 예를 들면 수포음, crackle, crackle이나 rales라고 하죠. 폐포에 액체가 있을 때 나는 소리, 아니면 건성수포음, rhonchi라고 하는 기관지 분비물 소리, 또 쌕쌕거림, wheezing 같은 기관지 협착음 같은 게 들리는지, 만약 들린다면 어느 위치에서 양쪽 폐인지 특정 폐엽인지, 그리고 호흡 주기 중 언제, 들숨인지 날숨인지 혹은 양쪽 다인지 이런 걸 정확히 기록해야 합니다.
네.
자료에서는 때로는 눈을 감고 청각에만 집중하거나 한 번에 한 가지 소리, 예를 들어 들숨 소리에만 집중해서 듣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조언하네요.
아, 그리고 여기서 아주 중요한 임상적인 팁이 있습니다. 복부를 검진할 때는 순서가 좀 다른데요. 시진 다음에는 반드시 청진을 먼저 해야 합니다.
아, 청진을 먼저요?
네. 촉진이나 타진을 먼저 해버리면 장운동에 영향을 줘서 장음이 인위적으로 변할 수 있거든요.
아하.
혈압 측정 시 들리는 코로트코프 음, 정상 및 비정상 폐음, 심장음, 장음, 그리고 때로는 좁아진 동맥에서 들리는 동맥잡음, bruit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청진하고 해석하는 능력은 전문응급 구조사에게 정말 필수적인 역량입니다. 다른 기술들과 마찬가지로 비정상적인 소리를 알아채려면 정상적인 소리가 어떤 것인지를 먼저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해요. 기회가 될 때마다 동료나 건강한 사람의 소리를 들어보면서 정상 범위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도구인 청진기에 대해서도 잠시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몸 안의 소리 파동을 증폭 없이 귀까지 전달해주는 장비죠.
네. 청진기 끝부분, 그러니까 환자 몸에 닿는 chest piece는 보통 양면으로 되어 있어요. 넓고 평평한 면을 판막형 또는 diaphragm이라고 하는데요. 피부에 약간 눌러서 밀착시키면 높은 음조의 소리를 듣는 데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정상 심장 소리 S1, S2나 혈압 측정 시의 소리를 듣는 데 효과적이죠. 반대편의 작고 오목한 부분을 종형 또는 벨이라고 하는데요. 피부에 가볍게 대면 마찰음이나 일부 심잡음, 장음, 폐의 비정상음 같은 낮은 음조의 소리를 듣는데 더 유리하죠. 흥미로운 점은 벨형은 누르는 압력에 따라서 diaphragm처럼 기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
좋은 청진기의 조건으로는 소리를 잘 전달하기 위해서 적당히 두껍고 무거우면서 너무 길지 않은 보통 한 30에서 40cm 정도 되는 튜브, 그리고 귀에 편안하게 잘 맞으면서 외부 소음을 차단하고 소리가 고막 쪽으로 잘 향하도록 약간 각도가 있는 earpiece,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즘에는 근데 소리를 디지털 방식으로 증폭시켜주는 전자청진기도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특히 구급차 안처럼 시끄러운 환경에서 주변 소음을 좀 줄여주거나 원하는 소리를 증폭시켜주는 기능이 있어서 유용하게 쓸 수 있다고 하네요.
네, 맞아요. 기술이 많이 발전했죠.
자, 오늘 저희는 응급환자 2차 평가에서 신체 검진이 왜 중요하며 또 어떤 마음가짐으로 접근해야 하는지, 그리고 핵심 기술인 시진, 촉진, 타진, 청진의 원리와 적용 방법에 대해 좀 깊이 있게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이 예비 응급구조사인 청취자분께 무엇을 의미할까요? 결국 이 네 가지 기술은 환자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최상의 응급처치를 제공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필수적인 도구라는 점입니다. 뭐랄까 머리로 아는 것을 넘어서 몸으로 익숙해져야 하는 그런 술기들이죠.
맞습니다. 오늘 살펴본 내용들은 단순히 시험을 통과하기 위한 지식이 아니라 응급구조사로서 활동하는 내내 계속 갈고 닦아야 할 기초 체력과도 같아요. 단순히 각 기술을 수행하는 방법을 아는 것을 넘어서 각 검진 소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해하고 그것을 환자의 전체적인 상황과 연결해서 판단하는 능력, 이걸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점이 떠오르네요.
네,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청취자분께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자료에서 효과적인 시진을 위해서는 명백하게 드러나지 않은 무언가를 찾으려는 호기심이 필요하다고 했는데요. 단순히 시진, 촉진, 타진, 청진이라는 기술을 기계적으로 익히는 것을 넘어서 어떻게 하면 환자를 평가할 때 남들이 쉽게 놓칠 수 있는 미묘한 단서까지 포착해낼 수 있는 정보에 근거한 예리한 호기심, 이것을 꾸준히 유지하고 발전시킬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청취자분을 단순히 기술을 잘하는 구조사를 넘어서 환자를 깊이 이해하고 생명을 구하는 통찰력을 가진 뛰어난 응급구조사로 성장시키는 중요한 열쇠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심층 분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